우크라이나 땅에 쌓인 눈이 녹으면서 러시아군 시신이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23일 현지 시간 CNN은 우크라이나 남부 미콜라이우 지역에 죽음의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다며 얼었던 땅이 녹으면서 곳곳에 흩어진 러시아 군인들의 시신이 발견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어 크렘린궁이 이 전쟁의 대가를 숨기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 군인들의 시신이 우크라이나에 쌓여만 가고 있다고 덧붙였죠. 지난 19일 미콜라이우 지역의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자 비탈리 킴 주지사는 러시아군의 시신을 수거해달라. 우리는 짐승이 아니지 않나라고 요청했는데요. 그는 러시아군을 오크로 칭하며 동료들의 검게 그을린 시체는 전장에 남겨뒀다. 이 지역에만 수백 구의 시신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CNN은 주지사는 DNA 검사를 통한 신원 확인을 위해 시신들을 냉장고에 안치해 러시아로 돌려보낼 것을 요구했다며 전쟁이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난 시점에도 러시아는 사망자 수를 감추고 있고 병사들의 유해를 송환할 방법을 마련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죠. 북대서양 조약기구 네이토, 나토는 이번 전쟁으로 인해 한 달 사이 러시아군 7천에서 1만 5천 명가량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이는 전쟁에 투입된 러시아군의 약 10% 수준. 러시아는 현재까지 사망한 자국 군인들 수를 정확히 밝히고 있지 않은데요. 크렘린궁 대변인은 최근 CNN을 통해 사상자 수에 대해선 정보를 누설하지 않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여는 보라살과로 사진 출처 부모 CNN 닫는 보라살과로.